자, 저 공간이 또 어딜까요? 너무 궁금해졌어요. 자, 이 집의 하이라이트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. 와, 이 공간 느껴지세요? 와, 굉장히 큰, 와, 이 옥상 공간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요? 너무나도 크고요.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야외 욕조가 있어요. 굉장히 크거든요. 대박입니다, 이 집. 시원하게 그냥, 와, 이렇게까지 집을 잘 지으셨나 싶을 만큼 조망권도 너무 좋고요. 바다보다는 산 좋아하시는 분들 꼭 이 집 한번 구경 와보세요. 진짜 시원하고 좋습니다. 여름에 이 집 너무 시원하겠는데요. 이 파란 하늘과 초록색 나무들이 너무 돋보이는 곳입니다. 본 영상 제부TV에 있으니까요. 확인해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